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피스텔 왔습니다. 대방 디엠씨티 오피스텔 한번 가서 보실까요? 지금 여기 현관에 왔고요. 얘가 현관에 보이는 여기 반짝반짝 거울로 연출이 되어 있는데 얘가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에서 위에부터 아래까지 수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우산꽂이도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자질구질한 소품 같은 것도 놓으셔도 되십니다. 그리고 닫으면은 이렇게 거울이 돼 있어서 입구가 환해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바닥은 신발장이니까 여기 대리 폴리싱 타일로 돼 있고, 여기 지금 대리석으로 돼 있어 디딤돌 천연석으로 돼 있고요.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오피스텔이니까 들어오면은 바로 주방이에요. 바로 주방인데 우리 대방만의 특화 있죠? 그 대방만의 특화가 오피스텔에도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주방인데요. 주방 바닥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 바닥에 폴리싱 타일을 하면은 물에 강해서 강화마루 했을 때보다 물에 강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편하죠. 그런데 얘는 유상 품목인데요. 지금 오피스텔은 웬만한 거는 다 기본 옵션으로 있어요. 근데 딱 하나, 요거 주방에 폴리싱 타일하고 요 중문하고 세트예요. 중문 보셨죠? 이렇게 중문하고 요 폴리싱 타일하고 세트고 유상 품목이고요. 근데 저는 이 유상 품목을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오피스텔이면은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젊은 취향이시다 보니까 이렇게 조심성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강화마루가 들뜨지 않게 폴리싱 타일로 선택하는 게 좋고, 또 이 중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쪽 주방 쪽하고 안에 거실 쪽하고 소음이 차단이 되고, 그 다음에 따뜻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여기 세탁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세탁기 돌아갔을 때 소음이 저 안에 들릴 수도 있고, 오피스텔은 사무실로 쓸 수도 있고 나의 거주지로도 쓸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무실로 쓰는데 세탁기가 돌아가 그러면은 신경이 예민해지거든요. 그래서 자, 요 폴리싱 타일하고 중문 요것만 유상상품 세트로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선택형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옵션은 꼴랑 요거 하나기 때문에 관리 앞으로 쭉 관리도 편하시고, 그 다음에 지내시기도 편하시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드럼 세탁기 요거 기본 무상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이 있어요. 인덕션이 여기가 지금 하나, 두 개 이렇게 두고 쓸 수 있어요. 하나는 좀 크고 좀 작고, 그래서 하나가 아니고 인덕션 두 구를 쓸 수 있다. 그리고 이 위에는 다 여기가 이제 후드거든요. 후드가 이렇게 촬영해 주세요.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양쪽 다. 이게 지금 마감하는 건데 보통은 여기가 뻥 뚫려져 있어요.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도. 근데 얘는 아주 이쁘게 돼 있다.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납. 이 위에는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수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수납은 지금 선반이 있기 때문에 곳곳에 다양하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 우리 자주 쓰는 그릇들은 여기에다가 놓으시면 되시고요. 여기 개수대 있고 이 밑에도 수납을 할 수가 있게 돼 있죠. 그래서 오피스텔이나 1인이 사시는 곳에 주방 수납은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욕실에 와 있는데요. 오, 저는 딱 보는 순간 얘가 제일 좋았어요. 우리 아파트보다 더 좋은데요? 이게 지금 우리 보통 호텔식이나 고급 레스토랑 가면은 이렇게 수납형으로 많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이쪽에 수납도 할 수 있게 장식장을 넣기 때문에 오피스텔 사실 수납이 좀 곳곳에 있어야 되는데 요거 아파트보다 수납이 좋다. 그리고 또 이 위에도 수납을 할 수 있어요. 위에도 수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수건 같은 거 빠지지 않게 거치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주 쓰는 것들 이쪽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되시고, 여기 세면대 있고 이쪽도 자주 쓰는 것들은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오피스텔 수납 그 화장실이 아파트보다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좌변기가 있는데 얘는 지금 비데가 기본으로 옵션 드리는 거니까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샤워부스 뭐 화장실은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사이즈는 큰 상관이 없어요. 그래갖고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고, 여기에다가 지금 고급형 수전을 넣기 때문에 수납도 같이 쓸 수 있게 이렇게 자주 쓰는 것도 수납할 수 있는 고급형 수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오피스텔 화장실 봤는데요. 우리 아파트하고 비교했을 때 결코 뒤지지 않은, 더 좋아요. 더 좋고, 호텔에 왔을 때 호텔의 비즈니스룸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중문을 열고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오는 순간부터 쫙 장식장에다가 기본 무상 제공되는 서비스 품목이 되게 많아요. 자, 이렇게 싹 숨어 있는데 얘가 장식장 같지만은 수납장이 아니고 냉장고예요. 근데 얘는 정말 완벽한 빌트인 냉장고예요. 이렇게 딱 빌트인으로 주문 제작을 했어요. 완벽한 빌트인. 특히 여기를 보시면은 다른 데는 그냥 냉장고만 넣어놓고 수납, 이 장식장을 해갖고 가리기만 해요. 근데 얘는 완벽한 빌트인이다. 그리고 냉장고 크기도 보시면은 다른 데는 냉장고만 넣어놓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여기까지 제 키가 지금 제가 이렇게 했는데도 더 되죠. 이 정도 되는 냉장고 사이즈가 없어요. 보통은 냉장고만 넣어놓으니까 요 정도 될 거예요. 요 정도 되는데 제 키보다도 더 큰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 여기는 냉동고. 그래서 냉동고도 있고, 지금 이 빌트인 냉장고는 정말 오리지널 빌트인 냉장고고, 우리 기존의 오피스텔에 냉장고 넣어놓고 그냥 문 열면은 냉장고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빌트인 냉장고다. 오시면 확인해 보세요. 제가 키가, 제 키 손으로 이렇게 했는데도 엄청 긴 거죠. 사이즈가 되게 크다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사이즈가 큰 빌트인 냉장고다. 오피스텔인데 이 정도면은 뭐 우리 그냥 아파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이게 우리 대형 아파트 있죠? 그런 데 제공되는 빌트인 냉장고예요. 엄청 큰 거예요. 그 옆에 보시면은 깜쪽같이 숨어 있지만은 얘를 살짝 누르잖아요. 그러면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수납도 지금 냉장고가 옆에 있기 때문에 되게 깊이 들어가요. 제 팔이 다 들어갔죠. 그래서 수납도 깊은 거 넣을 때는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되시고, 그러면은 이제 깊이가 어느 정도 되냐, 제 팔이 들어갔는데 50cm예요. 55cm 나왔어요. 그리고 55cm 정도 되는 깊이니까 수납이 많이 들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이제 전자레인지 놓는 데인데, 이 전자레인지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상 상품이고요. 요거는 무상으로 제공되는 게 아니고 전시용이에요. 그냥 밥솥은 그냥 개인별로 어디를 가든 밥솥을 주는 데는 없으니까 요건 전시용이니까 참고하시고 이렇게 밥솥을 놓고 쓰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열면은, 오, 깜짝 놀랐어. 이게 수납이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촬영이 잘 보이나요? 이렇게 저 이거 이런 거 되게 좋아요.
프라이팬 쓸 수 있고, 이렇게 랩 같은 거 우리 어디서나 쓸 수 있는데 정리정돈을 잘 할 수 있게 됐고, 양념통 같은 거 여기다가 넣을 수 있게 됐고, 아, 이 밑에 수납이 되게 알차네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수납이 있네요. 근데 이거는 지금 얘는 장식장으로, 아니 화장대로 연출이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장식장 아니면 화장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시면 되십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화장대로 연출이 돼 있고요. 아우, 화장대도 미니지만은 여기 대리석으로 깔아놨어요. 센스. 아우, 역시 대방은 이런 거 마음에 들어. 이 작은 데에서도 대리석을 해놓는 거. 그리고 이렇게 서랍을 열면은 수납을 할 수 있게 서랍장도 돼 있고요. 여기 거울이 돼 있는데 거울도 역시 이렇게 열면은 수납이 돼 있어요. 수납돼 있고, 여기도 이쪽도 수납이 돼 있고, 가운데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가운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쪽이구나. <laughs> 자, 가운데도 이렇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래갖고 오피스텔인데 아주 수납이 짱짱해요. 짱짱하고 요거는 화장대로 선택하셔도 되시고 수납장으로 선택을 하셔도 되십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까지는 우리가 수납을 받고요. 여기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작지 않죠. 오피스텔이면은 막 되게 작을 것 같고 그런데 작지가 않아요. 지금 소파가 여기가 2, 3인용 소파를 놓을 수가 있고, 여기에다가 사이드 소파 또 놨죠. 이 사이드 소파는 지금 한 4, 5명 앉을 수 있으니까 되게 생각보다는 작지 않고 크고, 여기에서 혼자 거실에서 쓰셔도 되시고, 사무실 쓰시는 분은 여기다가 책상이나 의자 놓고 사무실용으로 써도 큰 무리가 없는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면요, 수납이 또 있어요. 지금 우리 저쪽에서도 기본적인 수납 봤는데, 여기 딱 열면은 옷을 2단으로 걸 수 있게 옷 수납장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도 또 수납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얘도 역시 선반이 있어서 다양하게 수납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자주 쓰는 것들은 여기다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참고로 얘는 옵션이 아니에요. 요건 전시용이니까 이건 TV는 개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책상으로 쓰시면 되신데요. 이 안에 뭐가 또 있어요. 이렇게 짜자잔 싹 이렇게 하면은 이게 식탁이 나왔고, 일할 때 쓰셔도 되시고, 그다음에 식사할 때 쓰셔도 되시고, 식사 다 하고 나면 오피스텔이니까 집어넣어야죠. 깔끔하게 잘 굴러가죠. 스무스하게 잘 나오고. 여기 의자가 연출돼 있으니까 내가 쓰는 의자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하셔도 되시고. 그래갖고 이게 이렇게 꺼내 쓰는 게 아니라 얘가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얘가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기 때문에 한번 싹 밀어만 주면은 잘 들어간다. 제가 의자가 걸렸어요. <laughs> 밀어만 주면 잘 들어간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서랍이 있어요. 서랍에도 수납할 수 있게 1단, 2단, 3단 이렇게 3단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감쪽 같은 식탁, 그냥 꺼내는 게 아니다. 싹 밀고 당기기만 하면은 나오는 식탁이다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저기까지 깊이를 한번 재볼게요. 3.9 나왔어요. 3.9 나왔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 보이는데 저 수납장 같은데 한번 가서 보실까요? 네, 여기에는 지금 옷장, 수납할 수 있는 옷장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이렇게 상자 같은 것도 수납해 놓으시고요. 여기는 옷을 걸어 놓고 이 밑에는 서랍형 수납장 이렇게 하나, 두 개 돼 있고요. 얘는 뭘까요? 얘는 지금 저 위에 수납이 또 있어요, 옷장이. 그래갖고 우리 자주 안 쓰는 지난 겨울 제품이나 계절이 바뀌었을 때 저 위에 올려놓으면 되는데, 제가 한번 사다리 놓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 사다리도 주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사다리 놓는 함이 따로 있잖아요. 그래갖고 사다리도 제공되는 거고, 자, 이렇게 올라가서, 오, 그래갖고 우리 지금 여름에는 겨울 이불 놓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여름 이불 놓고, 근데 저 위에는 잘 안 쓰는 것들, 여기 옷걸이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빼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수납이 없는 게 아니다. 정말 이 천장까지, 여기가 지금 복층형인데 저 위에까지 이렇게 수납을 해 놓은 데는 드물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복층형인데 복층형에서 저 천장까지 수납을 할 수 있다. 수납 역시 짱짱하고 역시 대방은 수납의 왕이다. 아주 짱짱합니다, 수납이. 자, 그럼 여기 이제 계단이 보이시는데요. 계단으로 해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에 올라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서 있어도 이렇게 등 안 굽혀도 되죠? 네, 복층에 올라왔고요. 지금 여기 복층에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를 침대로 연출을 해놨어요. 침대를 연출을 해놨고요. 여기에도 침대 연출을 하고 나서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 벽면은 다 수납으로 했어요. 요렇게 옷도 걸 수 있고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옷도 걸 수도 있고. 대방은요 연출도 잘해요. 지금 막 멋지 같은 9X 같은 이런 것도 연출돼 있고, 또 한 칸 더 있어요. 여기는 3단으로 해갖고 지금 주로 이불 같은 거나 그런 거 넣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침대나 잠자는 데로 쓰셔야 되니까. 그리고 우리가 아래에서 그 화장대를 봤는데요. 여기도 이쪽 부분은 이렇게 수납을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화장대로 선택을 하셔도 되세요. 그거는 선택사항이니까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천장고가 다른 데보다 더 높아요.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여기가 1.2m예요. 1.2m인데 여기는 1.5m라고 제가 살짝 고개만 이렇게 숙여도 되는 그런 높이에요. 한번 천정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1.5 나왔습니다. 더 높다. 1.2가 아니고 1.5 많이 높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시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복층 구조를 사용하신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가 복층 구조인데 크기가 얼마 정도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잖아요. 그래서 크기를 재볼게요. 여기 가로 세로. 예, 여기는 2.6 나왔어요. 2.6 나왔고 여기에서 저기까지 2.7 나왔어요. 그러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우리 여기가 아파트로 봤을 때 작은 방 사이즈예요. 아이들 작은 방 사이즈니까 이 복층 공간을 이용하는데 충분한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우리 오피스텔은 저 시스템 에어컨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중앙난방이기 때문에, 중앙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 실외기 실이 없어요. 실외기가 없어요. 실외기도 없고 보일러실도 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실외기실도 없고 보일러실도 없기 때문에 그만큼 공간을 이 오피스텔에서 더 많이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딱 둘러봤는데 역시 대방은 수납이 아주 짱짱하게 잘 해놓는다. 수납의 왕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런 인테리어, 지금 이 위에 등, 이 등 같은 경우도 연출 상품이 아니고 정말 제공되는 상품이에요. 근데 고급스러운 걸 제공을 했죠. 이만큼 대방은 이런 소재도 신경을 잘 쓰고 수납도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아주 강조할 점은 복층 구조가 1.2m가 아니고 1.5m다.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고 넉넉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양주 옥정신도시의 대방 오피스텔, 이거 한번 고려해 보세요.